손해평가사 시험 지금 시작하시면 내년 합격 충분히 가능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손해평가사 이 차 시험이 이제 곧 다가옵니다. 제십일 회 이 차 시험일은 팔월 삼십일 토요일. 시험 과목은 두 가지입니다. 제일 과목 농작물재해보험 및 가축재해보험의 이론과 실무, 제이 과목 농작물재해보험 및 가축재해보험 손해평가의 이론과 실무. 각 과목은 십 문항, 시험 시간은 백이십 분. 문제는 서술형으로 출제됩니다. 합격자 발표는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합격 기준은 과목별 사십 점 이상, 전 과목 평균 육십 점 이상, 매 과목 백 점 만점으로 평가됩니다. 시험장에서 필요한 준비물은 무엇이 있을까요? 수험표, 신분증, 그리고 검은색 필기구. 주의하세요. 지워지는 펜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시험 장소 반드시 최종 확인하셔야 합니다. 손해평가사 시험의 평균 준비 기간은 일 년에서 이 년, 매년 팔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 시행됩니다. 손해평가사 시험을 고민 중이세요? 그렇다면 손평하나가 답입니다. 손해평가사 시험의 시작과 끝, 지금 바로 손평하나 유튜브 구독하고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혜택과 정보를 확인하세요.